안녕하세요. 시지고등학교 1학년 여러분. 이번 첫 시험을 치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이번 분석 영상이 계기가 되어서 시지고등학교 출제 유형에 맞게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시험 대비를 하시길 바라며 유비무환의 자세로 훨씬 더 만족스러운 점수로 이어지도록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먼저 시지고등학교는 항상 독서 영역, 문학 영역, 문법 영역을 고루고루 출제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도 문제 비중이 비슷비슷하게 나왔어요. 이게 너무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하는 게 내신 대비를 하면서 동시에 수능 대비가 된다는 점이에요. 왜? 독서가 너무너무 중요해지고 어려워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게다가 수능 파트와 똑같이 인문예술, 과학기술, 그다음에 사회문화 영역을 골고루 들어가고 있어서요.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하는 시지고등학교만의 특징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이번 시험의 난이도는 이렇게 독서 파트가 먼저 나와서 여러분 적지 않게 당황했을 것 같고요. 첫 번째부터 외부 지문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시간을 많이 할애했던 친구들은 문학과 문법에서 조금 평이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부족해서 급해서 그래서 원래 실력을 완전하게 드러내지 못한 친구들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반드시 시간 조율을 잘 해주시고 너무 시간을 많이 쓸 것 같다라고 한다면 문학과 문법을 재빠르게 풀고 마지막에 독서 영역에서 조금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시고 푸는 것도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지문인데 이번 3모 기출을 반영했죠. 하지만 그대로 반영한 게 아니고 기존에다가 외부 지문까지 추가해서 출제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1번 문제나 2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출선지에서 뭔가 단어를 바꾸거나 말을 조금 변형시켜서 출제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학교에서 나눠주는 프린트물 있죠? 거기에 지문 밑에 들어가는 문제들 하나하나 반드시 문제 이렇게 풀고 넘어가지 마시고 1번은 왜 틀렸어? 2번은 왜 틀렸어? 3번은 어떻게 고쳐야지 맞아? 이렇게 하나하나 이해하고 분석을 해서 시험 대비를 하시라는 점이에요. 물론 이렇게 지문들도 한 줄 한 줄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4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기출선지를 조금 변형시켜서 출제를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서답형 문제 유형을 보시면 항상 이렇게 기출선지에서 변형해서 서술형 문제로 출제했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기출선지에는 1번이 정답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빈칸을 만들어서 이렇게 문제를 낸다든지 요 부분을 너네도 한번 서술해 볼래? 라는 식의 이런 문제라든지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출선지를 잘 알아두자라는 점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인 경제 지문이죠.
무려 고3 평가원 기출이 반영되었습니다. 경제지문 중에서도 반드시 필수 이제 개념인 통화정책이 들어갔는데 우리 연암에서는 물론 한 줄 한 줄 다 수업에 들어갔고 요 관련된 외부 지문까지도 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외부 지문 대비하긴 굉장히 막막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관련된 통화정책과 유사한 이제 재정정책이라는 개념과도 연계를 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정책수단과 환율과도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시지고등학교에서 굉장히 잘 출제를 하는 필립스 곡선이라는 외부 지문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요. 여러분들 경제 지문도 이렇게 배워두시면 앞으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 문학입니다. 이번 교과서에 나온 것과 그다음에 기출 모의고사를 반영한 것이에요. 외부 지문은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만 대부분 문제들이 이렇게 표현상의 특징이라든지 내용 이해라든지 이렇게 문제가 주를 이루고 있고 삼포 가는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표현상의 특징, 그 다음에 여기 내용 일치 문제, 이렇게 표현상의 특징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그 외에도 이렇게 서사갈래 특징이라든지 서정갈래 특징이라든지 이렇게 갈래별 특징을 물어보는 문제들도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이 단원을 배우는 학습 목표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학습 목표에도 충실하게 하자라는 점. 그러니까 결론을 따지자면 여기에 갈래 특징 공부, 갈래라는 점은 여러분들 학습 목표와 관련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번에 비와 삼포 가는 길을 배운 이유가 학습 목표가 갈래를 배우기 위해서 한 거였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해를 꼼꼼히 하자. 그 다음에 표현법을 정리하자. 보통 문제는 이렇게 줄을 이룹니다. 그러니까 교과서 위주로 반드시 다 꼼꼼하게 공부를 하시길 바랄게요. 하지만 이번에 외부 지문이 출제가 안 됐다고 해서 방심하기는 금물이죠. 왜냐하면 앞으로 점점 점점 많이 반영이 될 거고요. 50%에서 70%까지 비중을 차지한 적도 있기 때문에 우리 서서히 외부 지문에도 마음을 가다듬고 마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외부 지문 대비도 긴장의 끈을 놓지 말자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고요. 서답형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왔죠? 이번 문법입니다. 의문의 체계, 의문의 개념 이렇게 개념 문제도 나왔고 17번 문터는 예문에 적용하는 그런 문제였고요. 여기서부터는 서답형 문제인데 일단 서답형 문제들은 굉장히 중요했던 요소들 위주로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기존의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강조했던 부분이었죠.
특히 서답형 7번 같은 문제 유형을 보면 왜 국외음화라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설명해봐 라는 그런 문제보다는, 원리 설명보다는 예문을 주고 요거 한번 발음 설명해 볼래? 규칙을 적용하는 거, 요런 위주로 많이 나왔다는 점이고요. 그다음에 기출 모의고사를 응용해서도 굉장히 자주 출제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암에서 나눠주는 시험 대비 프린트물에서 기출을 나눠준 적도 있었죠. 거기와 유사하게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항상 이런 기출 문제도 풀어보시고요. 시지고등학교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이렇게 예문이 많이 나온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법 공부는 개념을 통해서 암기는 필수입니다. 문법은 암기를 안 하면 큰일이 나요. 그래서 나 좀 공부가 된 상태야 라고 하면 그때부터 예문을 최대한 많이 적용해야 된다는 점이야. 왜냐하면 예문이 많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보기 부분과 마찬가지로 항상 뭐 시라든지 아니면 노래 가사라든지 이렇게 출제를 좀 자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예문 적용 많이 공부하자라는 점이에요. 양치기를 하자라는 말이겠죠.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 2학기 때 시험 범위에 들어갈 한글 맞춤법 부분은요, 너무너무 예문이 많아요. 그래서 다른 학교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훨씬 더 한 개, 한 개 예문을 많이 암기를 해 주셔야지 시험에 잘 대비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미리 얘기를 하자면 2학기 때 중세국어라는 문법이 들어갑니다. 중세문법, 중세국어. 자, 15세기, 16세기 국어를 배우는데요. 여러분들 시지고등학교에서 쓰는 교과서는 다른 학교에서 쓰는 교과서에 비해서 이 중세국어 파트가 훨씬 더 꼼꼼하고 어렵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교과서에 나오는 예문들도 반드시 꼭꼭꼭 확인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암기와 예문 연습지는 연암에서 늘 정성을 다해 여러분들에게 나눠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다양한 암기법들, 여러분들이 예문에 적용할 수 있는 재밌고 다양한 암기법들을 많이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1학년 1학기 기말고사를 더불어서 그 다음에 2학기, 2학년, 3학년 때까지 열심히 연암에서 대비를 하셔서 만족스러운 국어 실력 쑥쑥 올라가도록 연암 선생님들과 함께 달려나가 봅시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지고등학교 친구들 안녕.